삼십구 페이지 이제 필수예제 일 번을 갈 건데, 여기서부터 이제 항등식에 대한 문제를 이제 다뤄보려고 해. 필수예제 일 번 보니까 미정계수 이렇게 나와 있지. 미정계수, 항등식의 뜻과 성질을 이용해서 계수를 찾아, 찾는 방법을 바로 미정계수라고 하는데, 이 미정계수 방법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지. 첫 번째, 계수 비교가 있겠고, 지금 이 두 번째 문제는 어떻게 보겠니? 지금 계수 비교하기는 이것도 상관없어 할 수는 있어. 그런데 숫자를 대입하는 게 좀 더 빠르겠다. 왜? 여기서는 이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? 아, C값 그냥 바로 나올 거고, 또 여기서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은 어떻게 될까? 바로 B값을 바로 구할 수 있을 거고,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숫자를 대입해서 하는 방식을 또 수치 대입이라고 하지. 항등식은 뭐냐면 좌변과 우변에 x값이 무슨 어떤 값이 되든 그 수의 범위는 복소수 범위까지도 다 확장이 되지. 어떤 수를 넣던 간에 좌변과 우변이 항상 늘 성립하는 등식이다 해서 항등식이라고 해. 조금 빨랐니? 다시, 항등식은 좌변과 우변이 늘 성립해. 그 x값에 무슨 값을 넣던 간에. 그러니 여기에 굳이 뭐 마이너스 일을 넣고 이를 넣고 영 넣고 하지 않아도 백을 넣어도 되고 백만을 넣어도 되고 일억을 넣어도 돼. 단 손이 아플 뿐이지. 골치가 아프다고. 그래서 되도록이면 좀 이런 수치 대입을 할 때는 날아갈 수 있는 거를 좀 활용을 해서 구하는 게 좀 더 간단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얘기를 하면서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자. 이제 필수예제 일 번 요거 가보자. 요거는 지금 뭐를 구해보라는 얘기인가? 에이비씨 구하라는 건가? 어, 에이비씨 값 구하라는 거지. 어. A, B, C 값을 구하래. 야, 그러면 x제곱의 계수를 구하려면 뭐뭐 곱해주면 되니? 요거랑 요거를 더해주면 되겠네. 그래서 마이너스 일 플러스 a가 뭐가 돼야 되니? b가 돼야 되네. 동의하니? 그리고 x의 계수는 어떻게 되니? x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곱하면 되겠다. 맞지? 또 마이너스 일에다가 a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a. 이게 뭐가 돼야 돼? 마이너스 이. 아하. 그럼 a 값 나오면 b 값도 나오겠다. 그리고 c 값은 뭐야? 얘랑 얘랑 곱한 거니까 c는 그냥 바로 삼이 나오겠네. 이해가지? 그래서 a 값을 한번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a는 일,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. 마이너스 일을 넣으니까 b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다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일, b는 마이너스 이, c는 삼. 이렇게 간단하게 나오겠다. 두 번째 문제 가보자. 두 번째 문제는 어, 요거를 일일이 다 전개를 해서 문제 풀어도 돼. 사실은 이거 되게 간단한 문제니까. 그런데 우리 수학은, 우리 한국에서 하는 접하는 수학은 정해진 시간 내에 빠르고 신속하고 정확하게 풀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여유 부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거지. 그래서 빨리 한번 정리를 해보면 없앨 수 있는 거를 한번 대입해보자고. 첫 번째 x에다 뭐를 넣어볼까? x에다가 영 한번 넣어볼까? 영을 넣게 되면 얘 날라가고 얘 날라가지. 그러면 얘도 날라가고 좌변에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 영 집어넣으니까 a 곱하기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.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이에이가 돼서 a는 일이 되네. 이해가지? 두 번째, 두 번째. 마이너스 일을 한번 넣어보자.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한번 넣어보자. 마이너스 일을 넣는 순간 이 플러스 육 마이너스 이 해서 좌변의 값은 육이 되겠다. 마이너스 일을 넣으니까 이거 날라가고 이거 날라가지. 마이너스 일을 넣게 되면 b에다가 마이너스 일 곱하고 마이너스 삼 이렇게 돼서 이건 삼이네. 그래서 b는 이가 되겠다. 마지막 x에 이를 넣어보자. x에 이를 넣으면 얘 날라가고 얘 날라가고 얘 하나 살아남겠네. 이 넣어봐. 이 넣으니까 팔. 팔 빼기 십이 빼기 이 해서 얘는 마이너스 육이 되겠지. 그리고 얘한테 이를 넣으니까 c 곱하기 이. 얘는 이 더하기 일이니까 삼. 따라서 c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다. 그래서 a는 일, b는 이, c는 마이너스 일.